자, 이천이십일 화승그룹 전국 볼링대회 오월 직장 클럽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아, 이 위와 이제 전 라운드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온 송우팀의 대결. 자, 준결승 이 위로 올라온 한진중공업 팀입니다. 파스텔 톤의 유니폼이 굉장히 인상적인 김대현, 이홍수, 홍성노 선수가 화면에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에 맞서는 송우팀입니다. 아, 이전 라운드에서 굉장한 돌풍을 보여줬던 팀이죠. 김문석, 윤지훈, 조길안 선수가 역시 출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진중공업 선수들이 먼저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를 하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주자로 나서는 김대현 선수입니다. 백칠십 센티미터의 백십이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김대현 선수. 자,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김대현 선수는 여러 지금 경기에서 자주 얼굴을 볼 수 있었던 선수인데요. 오늘 직장 클럽전에서도 좋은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선수예요.
예. 그래요. 아, 일 번.
어우!
오. 볼이 휘어져 들어가는 그 훅이 굉장히 좋고요. 특히나 투구 폼도 굉장히 나무랄 데가 없네요.
맞습니다. 약간 낮은 자세로 지금 마지막 투구를 했습니다.
음.
어, 지금 열두 쪽 정도에서 이제 투구를 해서 한 네 쪽, 다섯 쪽까지 뽑아주는, 어, 큰 앵글을 그리고 있는 지금 샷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십 번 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자, 김대현 선수 기분 좋게 뭐 스트라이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홉 개의 핀을 넘겨서 안정적으로 자, 이제 십 번 핀 어렵지 않은 스페어 처리하러 들어가죠.
네.
깔끔합니다.
어, 투구 순서마다 역할이 있습니다. 초구 같은 경우는, 어, 라인에 가장 자신 있고 자신감 있는 선수들을 많이 배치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대현 선수나 김문석 선수 그런 선수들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자, 송우팀 말씀하셨듯이 김문석 선수가 첫 번째 주자로 나서게 되는데요. 자, 김문석 선수 이전 라운드에서 네 번의 투구 중에서 세 번을 성공, 다섯 번의 투구 중에서 세 번을 성공시키는 아주 뭐 대단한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마-, 맞습니다. 나무랄 데 없는 지금 투구 자세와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 오,
아, 칠 번 핀. 오른쪽 투구를 하는 선수의 십 번 핀, 왼쪽 투구를 하는 선수의 어, 칠 번 핀.
네. 마-, 맞습니다.
자, 장군 멍군이에요, 양팀.
그렇죠. 원투로 정확하게 진입이 되는데 지금 칠 번 핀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볼이 약간 밀리면서 지금 약간 약하게 진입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칠 번 핀 잡으러 들어가죠. 예.
오. 스트라이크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지금 스페어 처리를 해주는 게 팀전에 점수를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송우의 김문석 선수가 깔끔하게 일 프레임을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한진중공업의 두 번째 투구 이홍수 선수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에 십이 년의 구력,
아.
아홉 개의 핀. 자, 좀처럼 스트라이크가 아직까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one three 쪽으로 라인을 잡아서 진입은 잘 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 어, 약한 감이 계속해서 있어요.
그렇습니다.
백엔드에서 충분히 볼이 이제 원활한 반응을 백 퍼센트 해주지 못하게 된다면 저런 십 번 핀이 남는 형태가 생기는데요.
자, 십 번 핀, 오우!
오!
자칫 위험했어요.
오!
<laughs> 아슬아슬하게 본인도 굉장히 다행스러운 표정을 짓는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약간 오른쪽으로 지금 비켜가는 듯하기는 했지만 잡긴 잡았어요.
그렇죠.
다행이에요.
예, 예.
지금 던지는 지점에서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친 샷이 나오긴 했어요.
음, 깜짝 놀라는 이홍수 선수였습니다. <laughs> 자, 송우팀 이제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윤지훈 선수죠. 보시죠. 아주 부드럽게 일, 삼 번을 어, 한가운데 일 번 핀을 정확하게 남기는군요.
어, 어, 그렇습니다. 지금 위쪽 라인을 사용해서 약간 누르는 듯한 샷을 보여주고 있는 윤지훈 선수입니다.
네.
크게, 어, 레인을 타지 않는 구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one three 쪽으로 진입됐지만 일단은 핀 액션이 원활하게 일어나주지 못했고요. 약간 얇게 공략되면서 뒤에 숨어있는 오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네. 자, 윤지훈 선수 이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스텝 속도를 아주 천천히 하면서 신중한 샷을 보여주는 선수예요.
예. 좀 뭔가 윽박 지르는 선수가 있고, 아, 좀 넘어줄래?
네.
이러면서 달래주는 선수가 있고.
<laughs> 달래서 치는 스타일이죠.
예, 예.
네.
자, 이제 양팀의 이제 세 번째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성노 선수가 세 번째 주자로 나서는데요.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십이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홍성노 선수입니다.
네, 한진중공업에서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일, 이 번 향해 가죠.
아!
이번엔 스트라이크입니다.
항상 왼쪽 손을 사용하는, 어, 왼손 볼러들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점이 있어요. 지금 여섯 명의 선수가 투구를 하면서도 두 명의 선수만 왼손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두 명의 선수만 왼쪽 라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길이나 이제 레인의 방해를 받지 않는, 어, 이점을 가지고 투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라인을 쓰는 선수가 많을수록 좀 불리하죠.
네.
자, 삼 프레임 조길안 선수, 송우팀의 세 번째 주자 가운데.
어, 원투 쪽으로.
어우.
오. 이거는 지금 조길안 선수의 실투예요. 지금 자신이 원하는, 어, 지점에 놨다고 저는 이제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약간 미리 지금 볼이 꺾여 들어갔네요.
예, 예.
그러면서 깊숙하게 진입이 됐습니다.
자, 조길안 선수 잘 처리했습니다.
네.
스페어. 아, 초구볼 할 때 조금 첫 번째 투구에서 흔들했는데 뭐 스페어 처리 잘했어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사 프레임은 송우팀의 김문석 선수부터 또다시 나오게 되죠. 왼쪽 레인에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보면 김문석 선수가 현재까지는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번 프레임 스트라이크예요.
오, 네. 칠 번 핀까지, 어, 정확하게 떼냅니다.
네,
지금 송호클럽 같은 경우는 세 선수가, 어, 지금 김문석 선수가 그렇게 구력이 긴 편은 아니에요. 조길안 선수에 비해서. 칠 년에 윤지훈 선수도 칠 년인데요.
그러네요.
지금 두 선수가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길안 선수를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팀전이 원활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한진중공업도 이제 김대현 선수가 나서게 되는데, 자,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에서는 스트라이크는 기록하지 못했어요. 자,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를 향해 갈 수 있을까요? 일, 삼 번!
아.
이번에도 십 번 핀이네요.
네, 지금 스윙이 살짝 끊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한 번에 이제 좀 깔끔하게 올라가주지 못하고 뭔가 약간 멈칫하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일단 십 번 핀은 빼내주지를 못했지만 원 쓰리로 진입은 됐습니다. 어, 십 번 핀을 잘 잡아준다면 일단은 뭐 핀차는 많이 나지 않아요.
예. 자, 김대현 선수가 사 프레임 이제 두 번째 투구 십 번 핀을 잡으러 들어갑니다.
네, 어깨 라인을 먼저 맞춰줘야 되고요. 열다섯에서 스물 사이로, 그렇죠.
오, 예. 잘 처리를 했습니다.
편안하게 십 번 핀을 잡기 위해서는 어깨 라인을 십 번 쪽으로 맞춰주고 이제 스탠스 라인 같은 경우 열다섯에서 스물 안쪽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문석과 김대현. 자, 이번에는 윤지훈 선수, 송우의 두 번째 주자 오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오!
오! 야, 이번에 윤지훈 선수 이전에서 달래던 모습보다는 조금 더 강력한 모습이 보여졌어요.
네. 스윙의 마지막, 어, 릴리스 타이밍에서 아주 지금 자신감 넘치는 샷을 보여줬습니다.
음.
어, 지금 위에서 약간 누르는 듯한 지금 라인을 설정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크게 레인을 타지 않고 자신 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오 프레임 한진중공업의 이홍수 선수 바로 도전합니다.
네, 바깥쪽으로 볼 뽑아내주고요.
오!
오!
아하.
자, 이홍수 선수에게 또 굉장히 좀 힘든 핀이 남습니다.
그렇죠. 자신이 원하는 지점, 어, 타겟을 만들었고요. 블랙 포인트 지점까지 볼이 빠져나갔지만 거기서 이제, 어, 올라오는 힘이 약하면 저렇게 칠 텐이 많거든요.
예, 십 번 핀만. 예, 여기서 핀 미스가 나오는군요. 조금 아쉬워 보여요. 자, 조길안 선수.
자, 네.
오우! 오!
오.
<laughs>
지금, 어, one three 쪽으로 진입됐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얇았어요. 핀 액션이 끝까지 일어나줬다면 칠 번까지 쓰러질 수가 있었는데 흔들리긴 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예, 네 핀이 그대로 넘어가나 했는데 칠 번 핀이 딱 살아있었습니다.
네. 네.
자, 칠 번 핀 잡으러 들어가죠. 조길안 선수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어. 네, 조길안 선수 예선전에서 에버리지 이백삼십 점 이상을 친 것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음.
그만큼 대단한 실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오늘 팀을 우승을 한다면 분명히 한몫 톡톡히 하는, 어, 그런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한진중공업 이제 홍성노 선수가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홍성노 선수 삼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쳐냈거든요. 자, 지금 이전에 이홍수 선수가 핀미스 하나를 좀 아쉽게 기록하면서, 어, 이제 다른 동료들의 좀 선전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팀전은, 어, 그렇게 쳐야 됩니다. 어, 쳐야죠.
음.
어.
<laughs>
어, 충분히 스트라이크를 칠 만한 샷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지금 왼쪽에 칠 번 핀이 아니라 우측에 십 번 핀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투구한 선수는 좀 더 아쉬운 감이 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어, 왼쪽에 칠 번 핀보다는 우측에 십 번 핀이 왼손 볼러에게는 조금 편안할 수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잡고요. 이제, 이제 칠 프레임부터 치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프레임.
돌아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멀죠. 어, 멀어요.
오! 아, 이게 웬일입니까?
네, 충분히 라인을 계산하고 지금, 어, 초구볼로 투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아, 저 십 번 핀 거의, 아, 이 장면이 정말 아쉽게 다가오는 한진중공업 팀입니다. 자, 이제 칠 프레임 한진중공업이 먼저 투구를 하게 되죠.
네.
김대현 선수부터 나서게 되는데, 야, 지금 오 프레임, 육 프레임에서 이 두 선수가 약간의 미스를 범하면서, 자, 김대현 선수도 좀 긴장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죠.
어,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김대현 선수 이번엔 지금 스윙이, 어, 한 번에 이제 자신 있게 올라가면서 김대현 선수 특만의 이제 특징적인 샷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두껍게 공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핀 액션이 끝까지 일어나주면서 사 번까지 쓰러지죠.
예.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한진중공업의 김대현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고요. 자, 송우의 이제 김문석 선수. 자, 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있거든요. 김문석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오.
한 개의 핀을 남깁니다.
네. 김문석 선수는 이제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예.
뭐 아주 정석적으로 착지 이후의 스윙, 뭐 중약지를 충분히 걸어 올려주기 때문에 볼 모양 아주 원활하게 지금 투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볼이 핀에 맞는 순간 핀 액션이 좀 화려하게 일어나는 편이에요.
음. 자, 이제 한 두 프레임 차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자, 처리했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핀을, 어, 초구로 잡는, 이제 선수들이 하드볼로 잡을 수도 있지만 김문석 선수 같은 경우는 초구 라인이 정확하기 때문에 지금 초구로, 어, 스페어를 했습니다.
네네. 지금 한 세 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칠 프레임에서 한진중공업 지금 스트라이크를 걸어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자, 이제 글쎄요, 어떤 모습을 보일지. 팔 프레임, 구 프레임. 오! 약간 아, 오!
치면, 오!
스트라이크예요. 이번에 무게중심이 완전히 무너져서 본인도 걱정 많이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너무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어요.
예.
자신이 원하는 지점보다 너무 바깥쪽으로 빠져나와서, 네.
자, 투구폼 보시죠. 이거 보세요. 어유.
너무 피, 볼이 엣지 쪽으로 빠졌거든요.
예.
저렇게 빠져나가게 된다면 백엔드 부분에서 반응이 충분히 일어납니다.
<laughs>
그 대신 핀이 잘 안 쓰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지금 운 좋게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지금 좀 위기였는데 보겠습니다. 송우의 윤지훈 선수. 윤지훈 선수 어떤 모습일지.
오, 이렇게 됐노.
아, 이렇게 되면 진짜 몰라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이용수 선수가 더블을 기록을 하면서 두 프레임 차로 줄였어요. 하지만 지금 윤지훈 선수가 이, 이 어려운 핀을 남기면서 이 핀을 미스하게 된다면 한 프레임 차로 줄거든요.
아, 예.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런 일이 있네요.
네, 지금 세 프레임 차가 지금 순식간에, 어, 지금 아주 좁혀졌습니다.
<laughs> 예.
지금 이 핀을
야, 이 핀은 잡기가 세 핀을 저렇게 남기는 경우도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공략을 해, 아, 오른쪽 두 핀을 일단 공략을 하네요.
아, 한 핀만.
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이제는 뭐 알 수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대충 계산을 해보면 한 프레임 정도 차이가 네, 납니다.
한 프레임.
하지만 지금 뒤에 핀, 어, 숫자에 따라서 이제 핀차가 결정이 될 거예요.
스트라이크 걸어놨거든요. 그래요. 자, 홍성노 선수가 지금 구 프레임에서 어떻게 하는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아주 침착한 샷이 필요할 때입니다.
자, 터키에 도전합니다. 터키에 일, 이 번 스트라이크예요, 터키!
오!
아, 저력이 대단하네요, 한진중공업.
지금 이렇게 되면 여섯 번째 프레임까지 저희가 보고 세 프레임 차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눈 깜짝할 사이에 세 프레임을 다 잡았어요.
다 그렇죠.
네.
와, 이게 참 <laughs>
아, 아, 솔직히 저는 세 프레임이니까 아, 좀 많이 차가 나는, 네, 쉽지 않다 생각을 했거든요.
쉽지 않다. 어, 예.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자, 조길안 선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길안 선수. 스트라이크예요.
와, 십 번 핀까지.
자, 이제 <laughs> 십 프레임까지 봐야 돼요.
네, 이제 재밌습니다. <laughs>
<laughs> 저 왜 이렇게 흥분했죠?
네, 지금 아, 너무 재밌는 경기를 두 클럽에서 지금 <laughs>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앵커들 간의 대결이에요.
예, 예. 자, 지금까지는 한 다섯 핀차 정도가 나는데, 과연 이 십 프레임에서 이 다섯 핀차를 어떻게 <laughs> 과연 양 팀이 어떻게 요리를 할지.
그렇죠.
자, 조길안 선수가 십 프레임 주자로 나서는군요. 자, 조길안 선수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오른쪽 스트라이크예요.
오!
<laughs>
오, 이거는 지금 너무한 게 아닌가.
야, 이거는 양쪽에서 누가 넘긴 것 같은데요?
<laughs> 한진중공업이 생각할 때는 너무한 스트라이크 아닌가 생각할 거예요.
자, 자, 보세요.
너무 두꺼웠어요.
그러, 그럴 만한 게 지금 거의 양쪽에 칠 번, 십 번이 남는 느낌이었는데 마지막에 십 번 넘어가는 거 보십시오.
네. 너무 두꺼웠거든요. 그렇죠. 사 번, 칠 번이 넘어갔어요.
누가 땡겨서 <laughs> 넘기는 것 같이 넘어갔어요.
네. 아, 그만큼 조길안 선수의 볼에 자신의 힘이 충분히 실렸고요.
와, 예.
핀액션이 그만큼 날 만큼의 스피드와 회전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지금 어, 다섯 핀 차로 앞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릅니다.
네.
지금 조길안 선수가 두 번째. 아,
아, 이번에는 안 넘어가네요.
야, 이게
이전 투구 같은 경우도 이번처럼 약간 두꺼웠는데 행운의 스트라이크였거든요.
어, 자, 이 샷 하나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핀을 잡죠.
백구십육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되면, 어, 핀 계산을 해보면 스페어 처리를 해서는 안 돼요.
해서는 안 돼요.
네네네. 스트라이크 하나 필요합니다.
스페어 처리는 예, 스트라이크 해야 돼요. 무조건 스트라이크 쳐야 돼요.
한 핀 때문에 지금 스트라이크를 쳐야 되는, 한두 핀 때문에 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이미 계산 끝났고요. 이제 홍성노 선수가 도전을 하죠.
네. 하나 치면 이제 경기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오!
아.
아, 여기서 이런 샷이 나오네요.
네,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어차피 한진중공업 클럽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크를 꼭 쳤었어야만 했었어요.
음, 쳐야 돼요. 무조건 쳤어야 되는데.
스트라이크 아니면 안 됐습니다.
예, 예.
아웃핀도 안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 아쉬움은 남지만 이제 끝까지 최선을 다해줬다. 마지막에 터키를 치면서 끝까지 <laughs> 추격을 했거든요.
그렇죠. 대단한 선전이었습니다.
네, 두 핀만 잡습니다. 백팔십 점으로 경기 마무리하네요.
자, 경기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정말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접전이었는데요. 한진중공업과 송우, 송우와 한진중공업의 대결. 송우팀이 한진중공업을 백구십육 대 백팔십, 열여섯 핀 차로 누르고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